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파이코인 오전 최신 뉴스입니다. 가격 동향입니다. 파이코인 가격 약 영 점 오영 달러 수준으로 하락, 주간 기준 약 이십 퍼센트 급락. CoinGecko에 따르면 최근 이십사 시간 내 마이너스 오 점 삼오 퍼센트, 주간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을 기록 중이며 거래량은 일억 달러 수준. 기술적 분석에서 영 점 오영 달러 지지선이 무너지면 영 점 사영 달러대까지 추가 하락 우려 제기. 토큰 언락 우려입니다. 칠월과 팔월에 걸쳐 삼억 삼천만 삼억 삼천칠백만 PI 토큰이 공급 계획에 따라 언락될 예정. 이 물량은 전체 유통량의 약 사 퍼센트이며 과거와 마찬가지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생태계 및 기술 업데이트입니다. Pi Day 이천이십오 유월 이십팔 일 행사에서 AI 기반 Pi App Studio 출시, Ecosystem Directory Staking 시스템 도입, KYC 및 mainnet migration 백엔드 개선 등을 공개. 이러한 기능 확장은 Pi의 유틸리티 확대와 생태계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긍정 요인입니다. 단기 전망 and 예측입니다. CoinCodex 예측은 칠월 일 일자 약 영 점 사삼 달러 예상. 현재 가격 대비 이십이 점 구 퍼센트 낮음. CoinCodex 단기 목표는 영 점 오영영, 오십오 달러 선 유지. 다만 시장 심리는 여전히 bearish로 분류되며 매도 우려가 높은 상황입니다. 요약 정리입니다. 가격 약 영 점 오일일사 달러, 단기 약세 지속. 언락 일정은 칠월 팔월 중 약 삼 점 삼억 토큰 언락 예정. 생태계 업데이트 Pi App Studio, Directory Staking, mainnet 개선 등 발표. 전망은 단기 약세 영 점 사영영, 쉰 달러 구간 저항선 테스트 예상이고 투자 시 유의사항은 대규모 토큰 언락에 따른 매도 압력 가능성, 유틸리티 확장에도 불구하고 실질 거래소 상장 지연과 낮은 유동성이 단기 불확실성을 높임. 기술적 지지선 영 점 오영 달러 하향 시 추가 하락 리스크 존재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상 칠월 일 일 오전까지의 가장 최신 파이코인 뉴스였습니다.